늙어보니 결국 남는 건 이 세가지더라. 젊을 때와 나이 들었을 때의 가장 큰 차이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달라진다는 것이다. 젊을 땐 잘 몰라도 조금 나이가 들어보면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몸으로 알게 된다. 첫째, 건강한 몸과 마음. 아침에 일어날 때 어디 하나 쑤시지 않는 것, 먹고 마시고 소화하고 걸을 수 있는 것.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나이가 들수록 절실해진다. 건강한 몸으로 따뜻한 밥 한 끼 먹고 머리가 맑은 상태로 하루를 보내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괜찮다. 둘째, 나를 지킬 수 있을 만큼의 돈. 돈이 많다고 행복이 보장되는 건 아니다. 그렇다고 없어도 괜찮은 것도 아니다. 특히 노년에는 자기 자신을 지킬 만큼의 돈은 필요하다. 그래야 사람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싫은 소리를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되고 내가 아끼는 가족을 지킬 수 있다. 어차피 죽을 때 돈을 다 가져갈 수는 없다. 그래도 부족하지 않게 쓸 만큼은 있어야 삶이 비굴해지지 않는다. 셋째, 조용히 몰입할 수 있는 한 가지. 인생의 전반전을 치열하게 살아왔다면 후반전은 평온하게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 가족과 보내는 느긋한 시간, 햇살과 바람, 꽃과 풀, 계절의 냄새도 좋다. 책을 읽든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든 요리를 하든 형태는 중요하지 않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서도 삶을 완전히 느슨하게 만들지는 않는 딱 한 가지면 충분하다. 몰입할 수 있는 일이 있어야 인생이 충만해진다.